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생명의 길, 영광의 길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은 생명의 길과 영광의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 생명의 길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나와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잃으면 구원할 것이고 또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생명의 길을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잃는 거죠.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도 잃고 물질도 잃고 또 예수님을 위해서 그 시간도 잃고 또 자기의 자존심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잃어버릴 때 오히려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이것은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이순신 장군도 말씀하셨죠. 생필즉사요 생, 사필즉생이라고 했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어떤 한 선교사에게 제가 들은 말씀입니다. 이분은 어찌하든지 살고자 했고 어찌하든지 이렇게 무엇인가를 얻고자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예, 많은 양들을 얻고자 하고 재산을 얻고자 하고 직장을 얻고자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고 나서 그때부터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자 했다고 합니다. 예, 양들도 잃어버릴 것을 각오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또 자기의 자존심도 잃어버리고 물질도 잃어버리고 시간도 잃어버리고 자신의 생명까지 잃어버리고자 각오했다고 했습니다. 그때 그에게 많은 생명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혔다고 간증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영광의 길은 무엇일까요? 영광의 길은 십자가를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부끄러운 십자가거든요. 모욕과 멸시의 십자가거든요. 모욕과 멸시를 받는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고난받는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영광의 길입니다. 이것도 되게 역설적인 거죠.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가 된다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모욕과 멸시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그리스도가 되었습니다. 사도의 표시가 무엇입니까? 사도의 표시는 오래 참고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부모의 표시가 무엇입니까? 부모는 자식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고난받고 또 해산의 고통을 하고 또 그 먹여 살리기 위해서 많은 수고와 애를 쓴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고난받는 것, 부끄러움 받는 것, 멸시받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고난을 받을 때 오히려 그것이 영광의 길입니다.
결론적으로 생명의 길은 내 생명을 죽이는 것이고 잃는 것이고, 영광의 길은 내가 수치와 부끄러움을 영광스럽게 생각하며 적극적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명의 길, 영광의 길을 모두가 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